이번에는 디바의 차례입니다. 자, 급속빙결 하면은 그냥 일반 좌클릭 기본 공격 해주세요. 준비. 자, 급속빙결 써주세요. 아, 네. 하나도 맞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궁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급속빙결 써주시고. 자, 준비. 궁 먼저 써주시고 거의 터질 때쯤에 급속빙결 써주세요.
꼼짝마! 이것도 너프의
아니, 메뉴 궁 쓴 게 아닌데. 아, 예, 그래도 맞진 않습니다. 아, 당황했다. 어, 사라졌어. 그 메이 가까이에서 그 망치 휘둘러 주시면 됩니다. 메이님은 급속빙결 써주시고.
네.
자, 준비 시작. 자, 휘둘러봐요. 어, 예. 아, 안 맞네요. 자, 다음은 화염강타. 다시 뒤로 가주시고요, 살짝. 자, 준비. 급속빙결 써주세요. 이 날려주세요. 오, 안 맞, 한 번 더. 아! <laughs> 오. 자, 이번엔 궁 차례입니다. 자, 준비. 자, 급속빙결 써주세요. 궁. 어, 기절도 안 하네요. 땅만 좀 갈라주세요. 아!
마세요.
써주시고. 자, 이번엔 로드호그 차례입니다. 자, 이번에 그냥 기본 좌클릭 한번 해주세요. 너무 가까이 보지 마시고. 자, 준비. 오케이, 써주세요. 계속. 아, 안 맞, 아야. 아, 안 맞습니다. 하나도 맞지 않아요. <clears throat> 이게 정크랫 죽이는 타이어, 아, 죽이는 타이어 맞나? 예, 어쨌든 궁이 맞더라고요. 급속 빙결을 뒤에 있는데, 아, 아, 아. 자, 다음은 로드호그 우클릭입니다. 자, 다시 준비. 아, 맞지 않습니다. 다음은 갈고리. 시작. 빨리빨리 가죠. 저기요. 계속. 네, 안 끌리네요. <laughs> 자, 다음은 대재앙. 비비죠. 자, 다시 준비, 준비 하세요. 자, 이제 준비. 자, 시작.
피하세요.
오, 아야.
어느 쪽을 태우세요?
그 급속빙결 뒤에서는 맞지 않네요. 자, 이제 자, 이제 바꿔주세요. 어, 다른 거 되지? 자, 써주시고, 자, 그냥 일반 좌클릭 전기 쏴주세요. 준비, 시작. 아, 아, 옆으로 나왔을 때 맞는데 그냥 뒤에서는 하나도 맞지 않네요. 자, 다음은 음, 바로 궁, 궁으로 공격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준비하시고, 준비, 준비, 시작. 아, 방벽 뒤에서는 준비해 주시고, 자, 선물, 아, 선물 포장 아니고. 자, 그냥 좌클릭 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하나도 맞지 않아요. 궁 찼나요?
네.
아, 우클릭부터. 근데 우클릭부터. 자, 다시 우클릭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 아, 튕겨나가지 않네요. 네, 다음 궁 준비되셨으니 메이님을 향해 궁을 써주세요. 저한테 피해가 받나 안 받나? 아, 아, 여기다 써주세요. 여기다가. 자, 여기 준비 시작. 아, 빨리 준비. 아, 이거는, 이거는 통하네요.
꼼짝마!
상대방 메이 뒤에서도 뭐 뻔한 거겠지만은 궁이 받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冻住，不许走！
깜짝이야. 자, 준비 시작.
오, 제대로 놀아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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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을 줄 알았는데 전혀 루시우 궁을 받지 못하네요. 이건 의외네요. 이건. 자, 다시 자, 아, 제가 힐을 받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받아져 있고, 아, 그냥 일단 계속 해주세요. 자, 준비. 자, 시작. 어, 힐이 끊기나요? 끊겼다가 다시 된 거죠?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끊기나요? 한 번만.
저기에요.
아, 이게 조금 됐다가 나중에 끊기네요. 끊기네요. 자, 메르시는 뭐 볼 것도 없고. 자, 이번에 다음, 다음이 뭐였나? 다음이 시메트라인가? 자, 이번엔 시메트라의 차례입니다. 자, 시메트라는 먼저 일단 저한테 공격을 하고 급속 병결 메이의 뒤로 가면은 끊기는지 한번 볼게요. 자, 자, 자.
저기 나타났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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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공격. 공격 안 되나요? 끊겼나요?
끊겼어요?
아, 이것도 메르시처럼 끊기네요. 이번엔 우클릭. 끝까지 모아주세요. 자, 준비. 뭐야, 시작. 모아주시고.
아, 아이고. <laughs> 해주세요. 자, 아나 차례입니다. 좌클릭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서주시고 준비. 자, 급속빙결 시작. 급속빙결 계속. 아, 하나도 맞지 않습니다.
적이 나타났어요.
아이고. 다음은 다음은 다음이 생체 수류탄. 다음이 생체 수류탄입니다. 자, 다시 준비 시작. 자, 던져요. 어, 아이고, 힐 밴이 안 들어가네요. 메이의 급속빙결 뒤에서 뽕을 받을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 급속빙결 써주세요.
넌 강해졌다.
아, 살짝 시선에 보여야만 가능하네요.
돌격해!
자, 다음 젠야타 빨리 갔다 오세요. 네, 일단은 젠야타 차례입니다. 자, 저한테 부조화가 붙여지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적이 나타났어요.
왜 부조화 붙였지? 자, 부조화. 아, 옆으로 잠깐 <laughs> 비껴갔을 때 부조화가 붙고, 메이의 급속빙결 뒤에서는 부조화가 안 붙네요. 다음은 그냥 좌클릭입니다. 일반 공격. 자, 준비 시작. 계속. 어, 안 맞습니다. 하나도. 하나도 안 맞아요. 안 아파요. 자, 이번에 우클 한번에 꾹 모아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메이님. 왜 거기 위에서 그러고 계세요? 자, 내려오세요, 빨리. 내려오세요. 아니, 빨리 내려오세요.
혼자에 지금 불 달려있어 많이 아픈데.
빨리 내려오세요. 자, 이번에 우클릭입니다. 이번에 우클릭이고, 자, 준비, 시작! 꾹. 어, 아, 이거 빙벽 뒤에서는 맞지 않네요. 이번에는 메이의 급속 빙결 뒤에서 우리 팀 초월을 받을 수 있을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자, 시작! 자, 초월! 더 가까이. 오, 오. 이게 바로 뒤에서는 받지 않는 것 같은데, 일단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저,
일로 와봐요. 딱 한 칸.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
오, 뭐야? 오, 어떻게 했어요? 어, 신기하네.
그냥 이 막 누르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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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되던데요?
아, 그래요? 오, 완전 신기하네.
어디쪽을 세울게요.
자, 한 번 더.
또 된다, 또 된다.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오, 뭐야 이거. 어, 완전 신기하다.
起来 吧
이거 하고 좀 이따 없애면 이렇게 되고.
오, 호호호. 야, 일룸요.
瞧瞧这个。
이거 한 칸짜리 이거는 편집하지 말아주세요.
여기 적이 있어.
자, 일단 마지막 하나 남았으니 요거 하나 찍고 합시다. 자, 요거 마지막 젠야타 초월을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자, 조금만 가까이 와주세요. 오케이. 자, 다시 급속빙결 먼저 써주시고, 써주세요. 초월 써주세요.
고요를 체험하시.
아, 아, 메이, 상대방 메이의 급속 빙결에는 의해서는 피해를 안 받는다.
冻住，不许走！
아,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아, 올리지 마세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升起来吧！冻住，不许走！
안녕하라, 안녕, 안녕.
안녕.
일로와, 일로와.